안녕하세요. 오늘은 Fate 챌린지 던전 깨볼 거예요. 이거 깨면은 꽁알을 하나 줍니다. 북에서 미키로 가봤는데 어, 보스만 빼면은 그럭저럭 할만한 것 같아요. 애들이 다 물몸이라. 어? 잠깐만. 추가타 안 갖고 왔다. 큰일 났네. <laughs> 야, 추가타. 추가타가 없네요. 망했네. <laughs> 턴밀 안 되나? 턴밀, 턴밀 제발. 되게 해줘. <laughs> 야. 어, 여기는 미키로 풀게요. 큰일 났네. 어떡하죠? 아, 밀려버렸다. 밀려버렸다. 어, 뭐야. <laughs> 뒷구 추가타. 너무 신기하고. 아, 맞다. 여기 흡수 써요. 흡수를 쓰니까 불, 불암을 빼고 지워봅시다. 좋죠? 무효화 쓰네요. 아템 써서 잡읍시다. 음, 여기서 썼나? 으아. <laughs> 저 처음부터 미쳐 있었어요. <laughs> 너무 무섭다. 어, 근데 턴밀이 되네요. 다행이다. 이거를 쓰고 얘를 쓰고 타입이 밸런스 악마니까 음, 목속 하나 지우면 설마 뒷구로 삼속이 맞진 않겠지? 음, 아닐 거예요. 아닐 거예요. 됐다. <laughs> 보스. 두 번 때리면 되겠죠? 음, 리체 씁시다. 이렇게 하면은 뱅글이랑 인핸스, 인핸스? 공격력 상승. 와, 잠깐만, 이거 뭐냐. <laughs> 매누아 쓰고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추가타 안 가져간 거 진짜 <laughs> 너무 그거였다. 무서웠다. 됐고, 가차 들어왔을 거니까 굴려봅시다. 많이 안 굴릴 거예요. 이게 귀멸의 칼날이 없었으면은 조금 굴려봤을 건데, 물론 한 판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아직 잘 모르지만 일단 온다고 생각을 하고 하면은 어, <laughs> 다른 콜라보가 전부 떡락해버렸어요. 음.
이거는 꽁알입니다. 와, 꽁알, 그말, 국룰, 라이더인가? 서번트 라이더 세 마리나 있네요. 이거는 그 천이백 원. 다이아 없어. <laughs> 그거. 응, 너도 있어. 서번트 캐스터. 그리고 방금 한 던전 가챠. 와, 그 말. 이름 뭐더라? 랜서. 사실 이런데 법석을 쓰고 싶지 않은데 뭐 이왕 왔으니까 예의상 한 알 정도는 해봐야겠죠? 와, 그 말. 그럼 그렇지. 안녕, 또 나왔네. 이 친구는 이번에 상향 받아서 조금 좋아졌어요. 음. 괜찮죠? 여기 아마 사쿠라를 확차로 팔 겁니다. 마토 사쿠라. 여기 있죠? 열다섯 개의 사쿠라 에그. 대신 사쿠라는 교환이 안 돼요. 사쿠라, 음, 뽑으면 뭐 어떻게든 쓰기야 쓰겠죠. 그 앞으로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 슈기장 이름이 뭐더라? 마랑의 지배자인가? 거기서 리더로 잠깐 썼었던 적이 있던 것 같은데. 음. 그래서 사쿠라는 교환 안 되고 이쪽은 폐지예요. 음. 음, 교환소는 이렇게 있네요. 옛날에 물세이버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 친구도 예전에 많이 썼죠. 오기장 파밍 리더 해서 옛날 생각난다.
얘도, 얘는 유기장 파밍 리더였는데 서브에 코튼 여러 개 넣고 갔었죠? 음. 아무튼 저는 돈도 없고 법석도 없고 더 굴릴 것 같지는 않고요. 앞으로는 법석을 조금 모아 놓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그 대제용 용사는 결국 사자를 못 먹었어요. 용사가 엄청 많네. 어? 아, 여, 여기 있구나. 땡컨, 아무리네야, 페루르를, 페루르? 여우를 하나 먹었고요. 유크스, 유크스, 유크스 네 마리, <laughs> 네 마리 됐어요. 음. 사자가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. 저 여기에 한 오 셋 정도 썼는데 안 나왔어요. 아, 그리고 그거 먹었습니다. 적소가 아니구나. 소냐. 여기 있다. <laughs> 이거 먹었습니다. 얘도 꽤 많이 써서 데려오는데 성공을 했어요. 음. 영상으로 남기지 않았는데 재밌는 거는 소니아 먹, 먹으려고 굴린 동안 네이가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절망적이던데? 네이 나올 때? 왜, 왜 니가 나와? 이런 느낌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계승은 아까 파티 계승은 이렇게 갔고요. 어, 뭐 매노아나 아니면은 다른 드랍을 잠궈주는 스킬을 가진 친구 가져가시면 미키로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깨실 수 있을 거예요. 음. 그러면 가챠 원하는 거 있으시면 다 잘 뽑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